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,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어, 하루하루를 낭비하고 있는 경계선입니다. <laughs> 하루하루가 정말 재미없게 가고 있는 요즘입니다. 진짜 재미없어요, 요즘에. 하... 요즘에 되게 무기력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. 뭘 해도 재미가 없고, 하고 싶은 것도 없고. 더 정확히 말하면은 제약이 너무 많으니까 하고 싶은 거를 할 수가 없- 없는 것에서 오는 무기력함이겠죠. 기존에 해왔던 일상의 패턴들이 다 무너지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과 같은 몸에서 몸 상태로 할 수 있는 것에는 굉장한 제약이 많고 하다 보니까 하... 뭐 멘탈도 많이 무너졌고 할 수 있는 것도 제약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다 같이 무너지고 있습니다. 몸이 무너지니까 마음도 무너지고. 음. 요즘에는 진짜 진짜 왜 사는가, <laughs> 왜, 왜 사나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아, 너무 인생이 지루하다. 지루하다는 생각 참 많이 하면서 보내는 것 같아요. 사는 게 너무 지루하다. 가치를 못 찾겠다. 약간 이런. 현재 진행 중입니다. 통증은 아직도 있고 걸으면 아파요. 예. 그래도 그 여름에 여름, 예, 여름 때보다는 나아지긴 했는데 아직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다만 통증이 조금 내려갔다는 거? 음.
그 정도. 근데 요즘에는 되게 무기력합니다. 하는 게 그냥 그 나름, 그 나름에도 패턴을 만들었거든요. 또 하루 일상 패턴을. 아침, 저녁 걷기 두 번 하고 자전거 조금 타고 서서 타는 자전거. 그리고 집에서 하는 운동 두 번. 이렇게 총 네 개를, 그러니까 걷, 걷기, 자전거, 집에서 하는 나머지 운동을 한 사이클 더 돌려서 총 이 세트씩 해서 하는 걸로 하는데 사실 저녁에는 잘 안 해요. 예. 요즘에 너무 귀찮아져가지고 모든 게 의욕을 잃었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좀 그래서 잘 안 하고 있어요. 어, 나머지 시간은 그냥 뭐 인터넷 보거나 유튜브 보는데 뭐 유튜브 뭐 게임, 게임 유튜브 보는데 재미가 없어요. 이것도 내가 게임을 하고 있어야지 게임을 보는 게 재밌지. 내가 이제 게임도 안 하고 관심도 안 갖는 상태에서 보는 거는 진짜 재미가 없더라고요. 흥미도 되게 떨어지고 관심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보는 거와 관심이, 관심을 가질 수 없는 상태에서 그냥 멍하니 보는 거는 그 재미 자체에서 차이가 크더라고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유튜브 같은 거 틀어놓고 운동을 했거든요, 집에서. 운동하면서 유튜브 틀어놓는 거였는데 지금은 그냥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유튜브만 틀어놓고 있으니까 너무 재미가 없어요, 진짜. 그렇다고 뭐 커뮤니티 하는 것도 없고, 커뮤니티 같은 것도 뭐 축구 사이트, 옛날에야 뭐 축구 그래도 간신히 볼 때나 봤지, 요즘에는 뭐 아예 관심이 떨어지니까 재미도 없고, 음, 뭐 이제 뭐 디스크 관련 카페는 맨날 보고 있긴 한데 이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있고 그냥 다 재미가 없어요. 예. 음. 하도 재밌는 게 없다 보니까 너무 자극적인 게 필요한 나머지 그 게임 중에 그 모탈 컴뱃이라고 있거든요. 굉장히 그 잔인한 게임인데 그 fatality라고 그게 마지막에 이기고 나면은 상대방을 되게 잔인하게 마무리하는 그 장면이 있어요. 그거 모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<laughs> 그거 봤어요, 오늘. 새로 또 못 본 거 막 디엘씨 캐릭터도 막 참전해서 로보캅도 나오고 터미네이터도 나오고 조커도 나오고 그래서 그거 보고 제가 원래 잔인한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. 잔인한 거랑 고어물 쪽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아예 못 보진 않아요. 그래서 살짝 좀 역한 감이 있지만은 또 코, 모탈 컴뱃은 또 그 나름의 또 그 묘미가 있어요. <laughs> 어떻게 그 독창적으로 그, 그 기발함에 놀랄 정도? 그거 보고 또 그 프렌드십이라고 있어요. 그 잔인한 장면을 하지 않고 넘어갈 수 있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너무 웃겨가지고 그것도 좀 보고 그랬어요. 음. 하... 뭘 하면은 재밌게 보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는데 할 수 있는 게 참 없으니까 좀 슬픈 것 같아요. 몸에, 몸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회복이 빠르지 않으니까 뭐 아직 육, 칠, 팔, 구, 십 이제 오 개월 좀 넘었으니까 근데 정말 이게 될런지 잘 모르겠어요. 좋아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좀 먼 것 같고 음, 답답해요. 운동도 막 열심히 하고 싶은데 내 마음처럼 몸도 안 따라주고 이제는 몸이 자꾸 아프기만 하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몸 둥아리를 보면 참 답답하기도 하고 요즘에는 진짜 재미가 너무 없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음. 앞으로는 더, 더욱더 재미없어질 텐데, 인생이. 약간 조금 무서워지기, 무서워, 무서운 것 같아요. 지금도 이렇게 재미가 없는데, 나중엔 얼마나 재미가 없을까. 네, 또 어떤 영상을 봤는데, 외국에 뭐 억만장자인가 봐요. 뭐 조 단위로 있는 것 같아요. 돈 되게 많이 번 영감님 영상인데 막 꾸짖더라고요. 막 동기부여 영상 있잖아요. 동기부여 영상. 열심히 일하고 뭐 그런 내용인데 별로 저한테 도움이 안 돼요. 그리고 제가 그 말씀 드렸나? 그, 그 병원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바뀌었어요. 예. 역시 예상대로 그 원래 보시던 분이 그만뒀나 봐요. 다른 데로 간 것 같아요. 그분이 사라지고 새로운 분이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이 교체됐어요. 그분하고 이제 진료 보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약만 받는 거니까 원래 이번에만 먹고 끝내려고 했는데 집에서는 조금 더 먹으라고 하니까 그냥 조금 더 먹으려고요. 예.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은 하는데 먹으면 잠이 오니까 음, 그렇습니다. 역시 뭐라도 이렇게 나름의 계획을 세우면서 열심히 했던 때가 그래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바쁘게 보내면서. 하, 바쁘게.
아프니까 그렇게도 안 되는 것 같고. 인생은 마음대로 안 되네요. 뭐 하나 되는 게 없으니까 그건 좀 슬픈 것 같아요. 음, 슬프구만. 사는 게 진짜 재미가 없습니다. 재미가 없어요. 음. 무기력을 벗어나, 벗어나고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죠. 사는 동안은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최선을 다해서 후회하지 않는, 말은 쉬운데 저런 사람은 그게 참 안 되는 것 같네요. 그냥 녹음하고 싶어서 녹음합니다. <laughs> 아, 힘 빠지는 소리만 해서 미안합니다. 아, 그리고 그 따뜻한 그, 그 매트리스, 뭐라 해야 되지? 온열 매트리스라고 해야 되나? 장판 사서 깔았어요. 그래서 따뜻하게 지지고 있어요. 허리에 좋을까 싶어서 지지면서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, 아, <laughs> 맞다.
하도 그래서 심심해가지고 또 사이비 종교에 또 제가 사이비 종교 좋아하거든요. 관심이 좀 많아서 종교에 좀 관심이 옛날에 있어가지고 특히 또 사이비 종교 쪽을 관심이 <laughs> 많아서 어떻게 또 보다 보니까 유튜브에 어떤 사이비 우리 또 종교가 있어서 열심히 또 그 영상을 또 찾아봤죠. 예, 또 그분이 또 이제 메시아신 분이신데 예, 가관이더라고요. 아, 우리나라는 되게 그 예수님이 많은 것 같아요. 자기가 <laughs> 자기가 예수라는 사람, 보혜사라는 사람이신 분인데 아, 아무튼 뭐 또 그, 그런 유튜브도 있어서 그것도 또 보고 찾아보고 예. 그런 거 보면 좀 신기하거든요. 옛날에 제가 인터넷으로 알게 된 사람이랑 한번 얼굴을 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친구도 약간 그런 이상한 종교 쪽에 빠져가지고 열심히 다녔던 이야기를 저한테 해줬었어요. 너무 열심히 다니다 나머지 그, 그 종교 신문에도 나오고 그 얘기가 갑자기 생각나네요. 아, 저도 참 여러 사람들을 만났는데 예, 기억에 남는 친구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 다음에 기회가 되면 뭐 그런 얘기도 한 번씩 풀어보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뭐 사람 만난 거 뒷담화 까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모르겠어요. 할지 안 할지는. 아무튼 그렇습니다.
하... 요즘에는 잠들면은 눈 안 떴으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 해요. 근데 또 아침이 오고 눈이 떠지니까 하루를 열심히 살아야죠. 몸은 아프지만 그래도 귀한 하루인데 낭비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내야 되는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그게 생각만큼 잘 안 되네요. 예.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나. 하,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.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마워요. 그럼 약 먹었으니까 또 자야죠. 생각만큼 오늘은 별로 졸립지가 않네요. 일찍 먹긴 했는데. 아무튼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녹음 끌게요. 녹음 끝.